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러스트레이터에 이미지를 불러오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Adobe illustrator 이천이십을 실행시켜주시고 A four 템플릿을 실행시켜주세요. 일러스트레이터에 이미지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클릭 and 드래그를 통해 이미지 파일을 저장 파일 내부에 삽입하는 겁니다. 삽입할 이미지가 있는 폴더를 열어주신 뒤 이미지를 클릭 and 드래그로 일러스트레이터 내부에 갖다 놔주세요. 그러면 artboard 위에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불러와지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두 번째 방법은 열기를 통해서 이미지 파일을 불러오는 겁니다. 불러오기를 원하는 이미지 파일의 위치를 찾아주시고 더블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artboard 위에 이미지 파일이 불러와지는 것이죠. 이후 불러온 이미지의 위치나 크기를 변경하고 싶으시다면 단축키 V를 눌러서 선택 툴로 변경시켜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는 위치를 옮기고 싶은 이미지를 클릭 and 드래그하여 원하는 위치에 옮겨주시고, 크기를 줄이고 싶은 이미지는 각 꼭지점을 클릭하여 줄이거나 늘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아셨다면 이제 artboard 위에 이미지를 쉽게 불러오는 방법을 아시게 된 겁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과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